아, 우리 김승희 목사님 대표회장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예, 축사의 뜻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예, 저희 집에 늦둥이 오 학년 딸이 있습니다. 근데 어, 얼마 전에 임직 예배를 드리고 왔는데 어느 교회 어, 아빠 어디 가세요 했더니 아, 임직 예배 축사 간다 그랬더니 아빠 그 교회는 축사면은 소를 키워요 돼지를 키워요? 네. 네, 그런 축사가 아니란다. 근데 오늘은 다행히도 묻지 않아서 다행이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야 사랑하는 딸아, 그 교회는 양들이 많단다. 양을 많이 키운단다. 우리 김승희 목사님 회원들이 많음을 축하를 드립니다. 두 번째, 저희는 팔남매인데 저희가 남들이 볼 때는 다 효자 효녀입니다. 사실 실상은 쌈박질 잘하고 뭐 질투하고 싸우기도 합니다. 근데 남들이 볼 때는 다 효자 효녀예요. 다 이유가 있습니다. 형님과 형수가 다 덮어줍니다. 덮어주기 때문에 남들이 볼 때는 야 효자 효녀로 소문났는데 우리 느헤미야 부흥사협의회 대표장님이 큰딸처럼 큰언니처럼 덮어줘 섬겨서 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네, 할 말은 많은데 배가 고프고 이만 줄입니다.